안녕하세요. 예비 고1 정상원입니다. 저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도 다가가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제가 한 초1에서 중2 중반까지 그냥 사는 게 사는 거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전 아무 생각 없이 살았어요. 어느 날 유튜브를 보다가 한 영상에 저의 눈길을 끌었어요. 조던 피터슨 교수님의 인생이라는 혼돈이라는 영상을 보다가 와, 말을 잇지 못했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대로 괜찮은가? 이대로 고등학교나 사회로 나가면 미래에 내가 만족할 수 있겠는가? <clears throat> 라는 의문점이 들었어요. 그래서 전 마음을 먹었죠. 그까짓 거 바꿔보자 라고요. 자신감과의 별개로 쉽지 않았어요. 솔직히 처음이니까 어떻게 시작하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자기개발 책을 무진장 읽었어요. 책을 읽다가 일단 작은 것부터 실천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해보자. 좀 바보 같지만 이제 거울을 보면 내 자신의 <clears throat> 칭찬을 세 가지씩 하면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오늘 스타일 괜찮은데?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라고 한 일주일 정도 했는데 정말 효과가 있었어요. 자신감도 생기고 에너지가 충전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걸 첫 번째로 첫 번째 성장의 과정을 밟았어요. 이제 자신감도 생겼겠다. 타인들한테 먼저 다가가는 법을 찾아봤어요. 이게 세바시에서도 나왔더라고요. 정말 놀랐어요. 무엇이었냐면요. 모르는 점을 물어보고 좋은 점을 칭찬해주고 공통점을 찾으며 친해지기 쉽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실패도 했어요. 이제 말하자면 좀 웃긴데 모르는 애한테 가서 이제 인사를 하려고 손을 뻗었는데 무시를 당해서 손을 머리 위로 올려 머리를 쓸어 넘기는 척을 했어요. 그게 저의 첫 실패 경험이었어요. 솔직히 그만둘까라는 생각을 수시로 했어요. 근데 그만두기엔 제가 투자했던 시간이 너무 아깝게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다시 한번 해본 결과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도 사귀었죠. 그 성공으로 인해 전 자신감 뿜뿜으로 먼저 다가설 수 있었어요. 중3 중반 때 하고 싶은 꿈이 생기더라고요. 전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창업, 두 번째는 앱 개발자였는데 두 개를 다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뭔 방법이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하다가 운이 좋게도 해양과학고에서 입시 설명회를 오게 된 거예요. 이거 힘들지만 연봉이 높네? 아, 그럼 기본 자금을 모을 때까지 이 일을 하다가 기본 자금을 모은 후에 일을 때려치우고 내가 <laughs> 하고 싶은 걸 해볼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혹시 여기서 내일의 나를 예측할 수 있는 분 계신가요? 없으실 거예요. 예측할 수 없는 내일의 나를 위해 17살인 저 정상원을 많이 쌓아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꿈꾸던 앱 개발자, 창업가, 항해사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도 천천히 자신을 한번 쌓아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